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을 붙드시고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면 우리의 지혜를 채우시고 우리에게 선하고 아름다운 것 알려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채우신 것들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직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88페이지입니다. 네, 오늘 본문을 좀 넘어서는 부분이 있어서요. 우리 27장 5절부터 11절까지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27장 5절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더니라. 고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내 아들아, 지혜를 얻고 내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으리라. 아멘. 우리 88페이지 질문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입니다. 왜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고 하였습니까?
일어날지 알 수 없기
네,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연약하고 한계가 있는 존재이고 내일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칭찬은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습니까?
타인이나
네, 타인이나 외인이 하도록 해야 되고 스스로는 칭찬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네, 3번, 친구의 아픈 책망은 무엇으로 말미암은 것입니까?
충직으로
네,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다. 네, 4번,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무엇도 달다고 하였습니까?
쓴 것도
네, 쓴 것도 달다. 네, 쓴 말, 그러한 책망 같은 말, 그런 말들도 달게 듣는다라는 얘기겠죠. 그리고 5절 말씀, 5절 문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지혜를 얻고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게 하면 어떤 결과가 주어집니까?
나를 즐거워하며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대답할 수 있게 하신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나눔 이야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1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고 오늘이 마지막으로 생각하면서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서 충실하게 살아야 합니다. 당신은 하루를 시작하면서 어떤 마음을 갖습니까? 네, 하나님께 주권을 내어드리는 또 우리의 믿음이 필요한 부분인데요. 우리 오늘 말씀으로 나누었던 것처럼 내일 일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여기고 자랑했던 이 마음들이나 아니면 반대로 염려하고 걱정했던 이 마음들을 함께 같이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부분이 이런 내일 일에 대한 나의 연약한 믿음을 이렇게 믿음을 연약하게 하는지를 같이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문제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분노는 상대방에 대한 피해 의식에 의해 일어나는 것으로 일시적으로 일어났다가 가라앉을 수 있지만 시기는 상대방이 잘못한 일이 없는데도 잘 되는 것을 싫어하고 결국 상대가 망해야 그치기 때문에 분노보다 훨씬 오래 갑니다. 지금 당신 마음속에 분을 품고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분이 없으시잖아요, 다들. 그죠? 지금 괜찮으시죠? <laughs> 네. 지금 말고요, 예전 이야기를 같이 나눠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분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서로 나누는 게 은혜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분이나 아니면 투기 같은 시기와 질투의 마음들이 생겼던 경험, 해결했던 경험을, 예전 경험들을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사역하다가 분이 잘 안 나는데 분이 났던 경험이 한 번 있는데, 지난 교회에서 주일학교 사역을 했는데요. 부장 선생님이 주일학교 예배 광고 시간에 나와가지고 전도를 많이 하면 컴퓨터를 사주겠대요. 근데 사역자인 저랑 얘기가 안 되는 거랑 저는 뭔가 이런 게 싫더라고요. 이게 체질상 뭔가 비본질로 본질을 하려는 것 자체가 체질상 싫어가지고 그 부장님이 광고하시자마자 들어가시자마자 나와서 예배 사회를 보면서 이 이야기를 그래도 좋은 말로 번복을 합니다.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해야 되거든요. 저는 번복을 해요. 근데 이게 상당히 이제 열이 받으신 겁니다. 그래서 얘기하자고 그래서 방에 들어가서 얘기하는데 이 부장 집사님이 뭐라고까지 얘기하냐면, 내가 전도사님 사역하는 거 어렵게 만들 수도 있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가진 그 부교역자관 중에 하나가 나에게 무슨 일이 찾아와도 여기에 대한 결정은 하나님께 맡기는 건 맞는데요. 그것도 그런데 담임 목사님께 맡긴다. 이게 저의 부교역자 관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얘기를 듣고 목사님 제가 분이 좀 납니다, 뭐 이렇게 얘기 안 했는데 <laughs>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목사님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저한테 이러시더라고요. 그 목사님도 성품이 되게 좋으신 분인데 김지웅 전도사 잘 참지 않는가? 이번에도 참으라고 <laughs> 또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참았어요. 참았는데 속에 이 분한 마음들이 잘 사그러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분한 마음이 생겨가지고 또 뭘 했냐면 그 부장 선생님을 위해 일주일 동안 아침 금식을 합니다. 아, 저 사람을 위해서 금식을 하면 되겠구나. 그럼 뭔가 변화가 있겠지. 그리고 하나님이 회복을 시켜주시는데 어떻게 회복시켜주시냐면 주일날 준비 찬양을 다른 사역자분이 하시고 저는 앉아서 예배드리는데 때마침 모든 찬송가의 그 주제가 보혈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근데 그 준비 찬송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정대환 목사님입니다. 같이 사역했던 곳에서 일어났던 일이에요. 네, 아시는 부장님이실 거예요. 근데 그 찬송을 부르면서 그냥 눈물이 엄청나게 심하게 눈물이 나는데 하나님 마음에 주셨던 게 이런 십자가 보혈이랑 이렇게 큰 은혜가 너한테 있는데 억울하냐, 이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아까 말씀 가운데도 잠깐 전했지만 우리 안에 십자가 은혜가 있으면 분내는 것도 시기하는 것도 모든 감정의 어려움도 다 해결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저에게도 해결해 주셨고 그 부장님이랑 관계도 잘 아름답게 해결해 주셨던 경험이 기억이 납니다. 그런 경험들을 같이 한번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분이 났던 경험, 그걸 해결했던 경험, 네, 이렇게 한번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세 번째 문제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까운 형제여, 친구 관계라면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솔직하게 꾸짖고 충고해주고 또 그 책망과 충고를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당신은 친구와의 관계에서 책망과 충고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네, 저는 젊을 때는 많이 했는데 최근에는 거의 이렇게 충고를 주고받는 친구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게 목요일 본문인데요. 이번 주에 설교가 내내 있어가지고 묵상을 지난주에 다 했거든요. 근데 이걸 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충고에 대해서 좀 묵상하게 됐어요. 친구 되신 하나님.
네, 하나님 친구 되신 하나님이 주시는 책망의 말씀, 충고의 말씀, 그 말씀을 듣고 잘 순종하고 뭔가 삶이 변화되었던 그러한 경험들을 그렇게 조금 더 나아가서 나눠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4번 문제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배부른 자는 본향을 떠나는 자란 웬만한 것은 마음과 눈에 차지 않아 하나님께서 주신 위치를 벗어나는 자를 가리킵니다. 당신이 지금 맡고 있는 일에 대하여 만족하고 있습니까? 당신이 요즘 감사하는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저는요, 이 말씀을 보면서 이 질문과 좀 다르게 같이 나눴으면 좋겠는데요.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라고 했는데, 저는 이게 하나님 말씀 같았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막 배불리 있어가지고 사모하는 게 없고, 하나님의 말씀이 꿀송이보다 더 달다고 했는데 달지도 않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주려 있으면 쓴 말씀이라도 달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에 대해서 같이 결단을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요즘 어떻게 사모하고 있고, 자기의 말씀을 사모하는 삶도 같이 나누셔도 좋고, 그래서 어떻게 더 말씀을 사모하고 싶은지 이렇게 말씀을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3번과 4번이 좀 이어지는 맥락이 있을 것 같고요. 5번은 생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1번과 2번 그리고 3, 4번 질문을 이렇게 함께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시간 함께 우리 구역을 위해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역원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또 그들의 기도 제목과 또 우리 구역을 위해서 우리 함께 이 시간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신 기도 구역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구역에 주님의 아름다운 나라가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그렇게 주님의 일들을 잘 감당하며 아름답고 견고하게 세워지는 그러한 구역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구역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믿음의 중요한 시기를 지나며 하나님 다시 한번 한 걸음 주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는 많은 심령들이 우리 구역에 있습니다. 우리 나사렛 구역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그 소원하고 또 간절히 사모하는 심령 가운데 주님께서 한없는 은혜로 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시고 하나님 믿음의 심령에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삶의 문제와 고민들, 또 앞두고 있는 일들, 또 태아도 있습니다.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모든 일들이 아름답고 선하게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뱃속에 있는 아기도 아름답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모든 구역의 기도 제목들 가운데 주님이 역사하시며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그 은혜를 바라보며 기도하오니 주님 함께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모든 구역을 감당하는 저를 비롯한 모든 리더들을 붙잡아 주시고 리더들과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이 일을 감당하기에 부족함 없는 능력과 또 힘과 건강과 또 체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을 허락하셔서 목자의 마음으로 이 구역을 잘 감당하여 낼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지만 주께서 도우시고 함께하실 때에 감당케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열매 주실 줄 믿습니다. 부흥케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함께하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